사랑하는 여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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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사랑하는 여자의 사랑입니다.
사랑이 아빠예요.
예.
근데 사랑아, 아니 오늘 이렇게 친구들이 많아요.
네. 아, 여기 여러분 이분이 타고 있는 게 바로 네온이라는 거예요.
네. 와, 네온펫이에요. 반짝반짝하네요.
네, 그리고 옆에 보면은 저처럼 일반 펫이죠?
와우.
네.
네, 와, 곰돌이 귀엽다.
네, 근데요, 여러분 이 말을 타고 있는 분은요, 저의 팬분이에요.
<laughs> 네. 어, 팬분이고.
그리고 옆에 있는 분은 제 친구랍니다.
아, 반가워요, 반가워요. 유후.
반가워요, 여러분.
근데 사랑아, 오늘 입양하세요에서 뭘 해볼 거예요?
네, 네. 오늘은 바로 제가 이 구미호를 네온을 만드는 날입니다. 예!
와, 아, 구미호를 네온을 만든다고요?
맞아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네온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아?
일단 네 마리의 펫을 다 키워야 해요.
아, 그래요. 사랑이 다 키웠나요?
네. 네, 저는 이 친구가 이제 십 대 유가 조금 남았기 때문에 이제 한번 물 한 번 정도 마셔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 빨리 한번 네온으로 빨리 만들어주세요.
네. 네, 좋아요!
궁금해요. 와, 사랑이, 사랑이 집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두구두구두구! 기대됩니다, 여러분!
유후. 자, 지금 사랑이 구미호가 어, 성장했나요?
와, 성장했어요! 네, 자, 이제 네온을 만들어 갈 겁니다, 여러분.
네온을 만들어 가나요? 와, 기대된다.
따라오세요! 여러분, 다 따라오세요!
갑니다. 갑니다. 오늘 사랑이의 구미호가 네온이 되는 날입니다.
오세요, 오세요! 예!
나가볼까요?
제가 그토록 입양하세요 들어오면 구미호만 키웠던 그 전설이 있었습니다.
유후.
대박이죠?
오, 유후! 가자!
가자!
자, 오늘은요, 사랑이가 그동안 아주 열심히 키워온 구미호를 네온을 만드는 날입니다.
네, 진짜 네온을 만들어. 네, 네. 아, 아빠 그 말을 몇 번 하는 거예요?
네온을. 와. 아, 신기해서.
자, 여러분들 빨리 오세요!
<laughs> 가고 있습니다.
오세요!
달려갑니다. 근데 어디로 갔니, 너희들? 어디로 가야 돼요?
일로 오시면 돼요.
아, 자, 여러분, 네온을 만들려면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일로 오시면 여기, 여기.
아, 여기입니까?
여기 밑에 있어요.
오, 자, 여러분, 여기로 들어가야지만 네온을 만들 수 있대요.
이곳으로 가면 돼요. 맞아요!
와, 들어갑니다.
유후!
유후! 우와, 우와, 멋있다.
멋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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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죠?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이제 여기서 펫을 하면 되거든요.
음.
근데 여러분 펫은 얼음 펫이 돼야 해요.
아, 얼음펫이 돼야지만 만들 수가 있다고요?
여기 보면은 얼음 펫 보이죠?
네. 오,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얼음 펫, 그 다음에 여기 얼음 펫, 얼음 펫이 있습니다!
얼음펫. 얼음펫. 자, 그러면 여러분, 네온이 만들어지려면 얼음펫 네 마리가 있어야 되는군요.
네, 맞아요.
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자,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laughs> 궁금해요. 자, 만들어주세요.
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햇빛이 오케이.
오, 한 마리 놓고요.
넣고요. 그 다음에 사랑의 미호다!
자, 어, 사랑의 미호 또 한 마리 올라갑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입힌 액세서리는 다시 저한테 돌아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그럼 올라가야죠.
네, 갑시다!
오, 또 올라갔어, 올라갔어. 두 마리 올라갔고요.
이제 어딨니? 여기 있다. 얼음팩 감티 친구.
자, 얼음펫 세 번째 펫이 올라갔고요.
감자 친구, 감자 친구.
네.
어딨니? 여기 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솜사탕!
오, 기대됩니다.
펫! 배치를 하겠습니다!
자, 자, 배치가 됐고요. 쭉!
오!
자, 과연 네온펫 어떻게 될까요?
짜란!
만들어지나요? 기대가 됩니다.
여기 있다! 우와!
유후!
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정말 멋있어요!
와, 드디어 사랑이도 네온펫이 됐습니다. 구미호 네온펫.
오! 우와, 여러분, 이거 이 말처럼 색깔이 파란색이에요!
와우. <laughs> 와, 보니까요, 네온펫이 지금 꼬리하고 발하고 지금 귀 그리고 얼굴 부분에 네온 빛이 아주 반짝반짝 바뀌었어요.
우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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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여러분.
네.
제가 옷 입히기에서 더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요?
이렇게 있습니다.
와, 야, 오, 반짝반짝.
이렇게 보면은 꼬리가 색깔이 달라요. 위에 있는 부분이 살짝 더 진하고요.
네네.
밑에 있는 부분이 살짝 더 연한 것 같아요. 그쵸?
아, 그래서 모든 분들이 네온펫을 만들어 보고 싶고 하는군요.
네. 네, 와!
와, <laughs> 와, 너무 멋있다.
<laughs> 너무 기분 좋아요! 우후!
오, 날아다녀, 날아다녀. <laughs> 자, 한번 나가볼까요, 우리?
예! 좋아요!
와우, 날아갑니다.
이게 네온은 밤일 때 훨씬 예뻐요.
오, 그러네요. 지금 이 안에 어두우니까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사랑아.
네. 아, 제발 밤이 오라. 제발, 제발.
자, 밤, 어, 밤이 됐어요.
헉, 밤이다! 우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밤 되니까 네온펫이 너무 이쁜 것 같은데?
그쵸? 너무 예쁘죠?
와,
오!
자, 이거 근데 쉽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온펫을.
맞아요. 정말 너무 멋있어요, 여러분.
이야,
와, 진짜 제가 너무나 이 구미호 네온을 만들고 싶었는데 드디어 만들었어요.
와, 지금 여기 입양하세요가 밤이기 때문에 어, 막 날아다녀.
네!
사랑아, 어딨니?
저 여기 있어요, 아빠.
와, <laughs> 완전 부럽다, 야, 너.
부럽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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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는 이런, 이런 펫 없어요?
와, 저요? 펫 있어요.
네. 무슨 펫 있어요?
저요? 어, 저는 그냥, 어, 원숭이 펫을 <laughs> 제 원숭이에요.
어, 네. 아!
<laughs> 제 원숭이 펫인데.
어, 네. 저도 원숭이가 많아요. 보여드릴까요?
어, 사랑의 원숭이 많아요, 여러분.
원숭이, <laughs> 저 원숭이.
오, 원숭이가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
네, 맞아요.
우후!
여러분 있잖아요. 이제는 구미호 펫들이 성장이 조금 더 빨라졌고요.
네.
그리고 돈도 조금 더 많이 줍니다. 두 배로 줍니다.
아, 지금 보면 서머 세일이라고 왼쪽에 보이네요.
맞아요. 여기 서머 세일이라고 뜨고 있습니다.
어, 한번 열어봐 주세요. 서머 세일.
네, 서머 세일 보면은 상점에 가면요, 이렇게 모든 게 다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이렇게 세일을 하거든요.
지금 뭐 세일하고 있대요, 여러분. 네. 네.
근데 저는 이게 진짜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아, 인어 대저택이, 어, 로블록스가 상당한데요.
이너데저트. 그리고 이게 원래는 천사백구십구 로벅스인데 칠십 퍼센트 할인을 했어요.
<laughs>
대박이에요.
오, 야.
<gasps> 그리고 제 글라이더도 훨훨 날아보니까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야, 오늘 사랑이가요, 정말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구미호를 네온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돈도 세일을 해요.
어, 그래요.
네.
자, 어디로 한번 가볼까요?
어, 이제는 우리 구미호를 사랑이는 다시 키워야 하기 때문에 사랑이는 이만 빠빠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여기서 인사를 해요?
네!
어, 오늘 짧아요.
네, 짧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사랑이가 구미호를 네온펫으로 만들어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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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아요! 오, 멋있죠?
우후! 자, 여러분들도 구미호 펫을 만들고 싶다면요, 구미호를 일단 구입을 해야 되고요.
네. 네.
네 마리를 또 열심히 키워야지만 네온펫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쵸?
사랑이는 땀이 나게 구미호를 잘 키웠어요.
<laughs> 자, 그럼 오늘은요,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
그럼 사랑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